자, 요즘 우리 친구들이요, 티비를 보면은 가끔씩 네, 깔깔 웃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들이 나오면 웃죠. 자, 너무나 귀엽고요, 너무나 예쁜 우리 네 살 새싹반 친구들입니다. 자, 이번 작품 라바송이고요. 어, 정말로 라바가 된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차렷! 엄마 아빠께 인사! 안녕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박수 함성 주세요.
여러분, 라바를 소개합니다. 라바의 신나는 모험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모두 라바의 세계로 출발!
자, 우리 부모님 손뼉을 손뼉을 힘차게 힘차게 박수!
모두 외쳐봐 힘차게 모두 웃어봐 다 같이.
어, <laughs> 어, 저는 여섯 살인 줄 알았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네, 너무나 귀엽고 깜찍하게 잘했는데요. 맞죠? 중요한 건 앵콜 소리는 없네요. 네, 됐어요. 이미 지나갔습니다. 네, 저 속상합니다. 자, 앵콜 세 번 외치면 제가 할게요. 시작! 좋습니다. 내년 이맘때 할게요. 자, 우리 네 살 새싹반 친구들이었습니다. 차렷!